이야, 어우, 냄새가 그냥 확 풍긴다. 화력 좋은 거. 조금 가까이 가, 이렇게 가서 불소리도 나게. 그렇지. 땡기고. 예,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요 철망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다가 이제 굴을 올려놓고 여기서 이제 구워 먹을 거예요. 장단헝아도 한번 찍어주세요. 장단헝아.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놓을 때 이렇게 가급적이면 이 껍질, 바닥보다 껍질을 이렇게 위, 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놓으면 국물이 이렇게 새지 않고 맛있게 구워져요. 자, 이렇게.
우와. 와.
자, 이렇게 놓고,
구독.
자, 저 가까이도 찍고, 가깝게도, 그렇지. 그리고 이제 조금 있다가 이렇게 막 여기서 김 나고 막 그러면은 그런 장면도 찍고 그러면은,
네.
근데 이건 이제, 이거는 조심할 게 팍팍 튀어. 어? 그러니까 막 따가울 수도 있고, 이게 막 눈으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자, 어이구. 그렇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아봐. 그렇지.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그렇지. 이야, 이거 잘한다.
네, 잠깐.
하나, 이거 하나 딱 콜 때 해가지고.
아니야, 안 좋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진도 하나씩 찍어.
네.
어? 동영상, 그리고 동영상은 막 2분 이상 하지 말고, 2분 이상이야. 막, 가까이서도 찍고, 멀리서도 찍고. 동영상이지?
네.
맞아? 으쌰. 안녕하세요. 장단헝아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굴 맛있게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도 많이 눌러주세요.
왜 이런 소리야, 그래서. 뭔 소리 하냐?
지금 가마솥에서 좀 김 나는 것 좀, 예. 김이 좀 모락모락 나는데 한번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어우, 이야, 지금 끓고 있네요. 자, 조금만 더 끓으면 아마 좀 맛있는 찜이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좀 음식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저 구독자님들 한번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렇게. <laughs>
<laughs> 많이 부끄러워하면 예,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 좀, 요거 이렇게 좀 가깝게 좀 이렇게, 예, 아우, 참 먹음직스럽죠? 지금 저 카메라를 지금 찍고 있는 분은 저희 직원이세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광고비가 들어오면은, 그리고 또 이제 그 직원 또 월급도 줘야 되고, 광고비가 안 들어오면 월급도 못 줘요. 여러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 요거 금방 저기서 구운 건데, 요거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불을, 자, 자, 자. 아우, 너무 맛있다. 아우, 정말 맛있네요. 아우, 겨울에 석화 강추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이게 내 걸까?
어? 그럼.
아, 왜? 한 명 추가요.
자, 누룽지. 자, 누룽지가 어떻게 됐을까요? 야, 보글보글. 이렇게 시골에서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모닥불을 펴서, 화덕에 불을 지펴서 이렇게 누룽지를 끓이고 있습니다. 퀄리티가 아주 높은 그런 영상이 나올 것 같으네요. 자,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